자, 안녕하세요. 기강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대부고 이천이십사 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문제 중에서 방정식과 부등식 파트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가 띄엄띄엄 있습니다. 자, 볼게요. 자, 일 번 문제는 일 번 이십사 년 이대부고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일 번 문제에 해당되는 문제고요. 자, 방정식 파트 문제가 되겠어요. 연립방정식인데 요거 이제 위에 거가 인수분해가 되고 영이 있으니까 위에 걸 인수분해해서 문제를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X 빼기 y, x 빼기 사와이로 바로 인수분해를 들어갔고요. 얘가 이제 인수분해해서 영이 나와 있으면은 요거를 반을 갈라서 어, x 빼기 y가 영일 수도 있고 x 빼기 사와이가 영일 수도 있어요. 그럼 길을 두 갈래로, 두 갈래로 가면 된다 이겁니다. X 빼기 y랑, 아, x는 y랑 x는 사와이를 그 다음에 나온 기본식에다가 집어넣는 거죠. 기본식이 지금 x제곱 빼기 y제곱은 삼십이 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는 겁니다. 근데 x랑 y랑 같으면 어떻게 되느냐? 어, y제곱 빼기 y제곱은 삼십이 나와서 이제 해가 없는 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고, x는 사와이를 집어넣으면은 십육 와이제곱 빼기 y제곱이 삼십이니까 십오, 십오 와이제곱이 이가 되고 y제곱, 아이고, 암산을, 네, 암산을 해버렸네요. y제곱은 이가 되고요. y는 루트 이 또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 똑같이 x는 여기다 이제 일 차식에다 또 집어넣으면은 사 루트 이랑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된다. 근데 여기서 조건이 뭐냐? 어, 두 세트가 나오는데 베타 원이 더 작다 이거예요. 얘가 음수라는 얘기겠죠. y 값이. 여기서 이제 똑같이 비교하면 x는 사 루트 이, 이게 다, 아, 이게 음수니까 마이너스 사 루트 이, y는 마이너스 루트 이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얘가 양수니까 x는 사 루트 이, y는 마이너스, 아, y는 루트 이, 이렇게 두 개가 이루어지게 되, 되겠고요. 뭘 구하는 거냐? 알파 투 빼기 알파 원을 구하라. 이게 알파 투고 이게 알파 원이니까 얘에서 얘를 빼면은 사 루트 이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루트 이 빼니까 정답은 팔 루트 이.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이런 건 실수만 안 하면 되니까 침착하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이십사 년도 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번 똑같죠? 자, 얘는 이 차 부등식 문제가 되겠고요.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요. 자, 얘 이 차 함수인데 이 차 함수 모양이 이렇게 그려져 있죠. 자, 얘는 뭐라고 봐야 돼요? X축이라고 봐야겠죠? X축이 어떻게 있어야 돼요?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이 없다 이거예요. 그럼 이제 x축보다 아래에 있는 부분이 없다 이렇게 되든지, 아니면 여기 그래프에 그려져서 x축보다 지금 등호가 빠져있죠? 아래에 있는 부분이 없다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 왜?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니까 쉽게 해결이 되는 거고, 얘는 d가 영보다 작은 그림이죠. 교점의 개수가 없는 그림. 얘는 d가 영인 그림이어가지고 결과적으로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하나 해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식을 써보면은 지금 x제곱 빼기 이에이엑스 좀 길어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삼에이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다의 어, 상황에서 판별식 영보다 작다를 이제 쓸 겁니다. 그럼 얘는 짝수 판별식을 쓸 거예요. 사분의 d를 쓸 거고, 얘는 a의 제곱 빼기 빼기 a제곱 플러스 삼에이 플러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이에이 제곱 빼기 삼에이 빼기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고요. 이, 일, 오, 일 마이너스 여기 이에이 빼기 오가 되겠고요. a 플러스 일이 되니까 영보다 작다 쓰면은 a는 마이너스 일부터 이분의 오 사이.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일까요? 여기, 여기 있다. 여기에 되겠습니다. 자, 정답은 사 번. 자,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 삼 번 문제. 이십사 년도 삼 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음, 부등식이 해가 나와버렸죠? 지금 여기다 살짝 다시 쓰면은 x제곱 빼기 육 엑스 여기다 건들겠습니다, 그냥. 자, 얘 등호가 얘 이 차 부등식이고 얘는 일 차 부등식이에요. 다시 얘가 일 차 부등식이랑 이 차 부등식에 이제 겹치는 부분을 써야 되는데, 요거는 얘가 책임을 져야겠죠? 등호가 여기밖에 없으니까. 자, 요거는 여기서 책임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책임이 일단 있는 게 있죠? 그러면은 어쨌거나 요거의 해가 첫 번째 요거 저 쉬우니까 노란색부터 할게요. 엠엑스 플러스 n이 x 플러스 십이보다 작다의 해가 결국에는 뭐가, 뭐랑 똑같이 나와야 된다? x는 오보다 작다랑 똑같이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야지 이 등호를 책임질 수가 있겠죠. 그럼 얘가 이제 뭐 같다고 비교를 하면은 m 빼기 일 x 십이 빼기 n 뭐 이렇게 비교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요거 방정식의 해가 오가 나온다라고 볼 수도 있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비교해보니까 어때요? 부등호 방향 유지니까 일단 m이 일보다 크다, 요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왜? 부등호 방향이 같아요. 부등호 방향이 같아서 m이 일보다 크다. 양수 조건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값, 숫자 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은, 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면 나눗셈을 해버리면은 요게 이제 x가 m 빼기 일분의 십이 빼기 n이다. 요 숫자랑 요 숫자가 같아야 돼요. 즉 십이 빼기 n은 오 엠 빼기 일이 같아야 된다. 요 둘이 같아야 되니까 요, 요 조건까지 왔습니다.
사실 여기 이제 이 식의 이 방정식이 어, 여러분 좀 쉽게 풀려면은 mx 플러스 n이 뭐 x 플러스 십이다 이렇게 풀어도 이거랑 이거랑 같게 나와도 조금 더 마음 심적으로 편할 수가 있어요. 부등호는 뭔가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 왜 하냐면은 여기서도 지금 아까 삼에 대한 해를 책임지자고 했잖아요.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이십 엠엑스 플러스 n의 이 해가 이 차 부등식이기 때문에 는영 나오는 해가 두 개인데 방정식으로 봤을 때 얘는 이제 요걸 책임을 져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책임지는 거 생각하면 어렵다고. 왜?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몰라요. 해 범위가. 왜? 요게 이제 아마도 넘겨가지고 해가 x가 뭐 알파보다 크다 베타보다 작다로 나오게 될 거라고 정리하면은 그럼 그게 삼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어려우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뭐 할 거냐면은 여기는 이걸 지워서 얘는 삼의 해 중 하나가 이게 있다. 요게 좀 더 편할 거라고요. 왜 이런 것까지 신경 쓰면 다 머리가 아프니까. 어? 앞에 문제에서 빨리 풀어야 되니까. 그래서 일단 부등식에서 방향이 헷갈리면은 방정식으로 먼저 풀어서 답을 체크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한번 요걸로 풀어볼게요, 우선. 자, 여기 집어넣으면은 삼 집어넣으면은 구 빼기 십팔 플러스 이십은 삼 엠 플러스 n 해가지고 얘랑 사실 이것도 필요 없어. 얘랑 연립방정식 풀면 답 나올 거다 이거예요. 방정식을 하는 게 방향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막 이런 것들. 그럼 마지막에 검토만 한번 해주면 되자, 해주면 되잖아. 빨리 푼 다음에. 자, 그럼 풀어볼게요. 여기서 오 엠 플러스 n 요거 정리 먼저 하고 오 엠 플러스 n 빼기 오 빼기 십 빼기 십이니까 빼기 십칠은 영 요거식 하나. 자, 여기 삼 엠 플러스 n 잘못한 것 같은데 오 엠 플러스 n 빼기 오 십칠 맞네요. <laughs> 얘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구니까 십일 돼가지고 빼기 십일은 영 이렇게 쓸게요. 십일 넘겨서 계산한 거예요, 둘이. 자, 빼버리면은 얘가 이 엠 빼기 육이 영이니까 엠 삼 되고요. 얘 구 되면은 n이 이가 되겠죠. 뭐 검토하면 삼, 이 집어넣으면 십칠, 영 되죠. m이 삼이랑 n이 이가 나왔다는 거예요. 뭐 그래서 답은 그냥 끝났죠. m의 제곱 더하기 n의 제곱을 구하라는데 구 더하기 사에서 십삼, 뭐 십삼 나와가지고 삼 번으로 끝나게 되는데, 물론 이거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좋긴 좋아요. 부등식으로 안 풀었으니까 이게 머리가 아프니까. 그래서 이거를 m이 삼이랑 n을 이를 집어넣어서 요 부등식을 풀었더니 이게 나오는지 검토해주기 좋겠지만, 뭐 그래도 지금 어려운 페이지가 일단 아니잖아요. 빨리 풀고 지나가야 되니까 부등식도 미지수 구할 때는 방정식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부호를 신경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문제 넘어갈게요. 자, 사 번 문제. 네, 그대로 사 번이죠. 쭉 이어지고 있어요. 자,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 삼 차 방정식의 근에 대한 이야기죠. 자, 한 실근과 두 허근을 갖고 허근의 값이 육, 합이 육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렇고요. 근계수 써도 되겠네. 그럼 얘는 한 근 마이너스 일과 다른 두 허근을 갖고 더 두 다른 허근 곱은 오다. 얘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나왔네요. 얘부터 쓰면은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근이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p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겠죠. 다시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라는 실근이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p 마이너스 삼이 영인 거예요. 여기서의 근이. 어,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여기서도 근이 되겠죠. 왜? 여기 조건 가에서는 피엑스는 영의 근이니까 그게 여기 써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이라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이 요 한 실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두 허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여기서 잡을게요. 이게 익숙하니까. 그래서 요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다? 육이다 되는 거고요. 만약에 굳이 이 식을 세우자면은 피엑스는 x 플러스 삼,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가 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그게 뭐라고 나왔어요? 문제에서 여기다 쓰면은 a, 아이고, x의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라고 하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문제에서 일이라 나왔으니까 얘도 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가 여기서 이제 두 근의 곱이 나왔으니까 여기 지금 두 번째 식, 여기 두 번째 나온 이 p 이엑스 빼기 일은 영이라고 나온 식에서 얘가 허근 알파 갖는다고 했으니까 p 알파가 영이거든요. 그럼 여기 이 x에다가는, 이 x에다가는 뭘 넣어야지 영이 될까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뭘 넣어야지 영이 되느냐? 얘가 알파가 나오게 하는 x값을 생각을 하는 거죠. 일 넘기면 x는 알파 더하기 일 나누기 이가 여기서의 허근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의 허근. 마찬가지로 베타도 마찬가지 똑같이 되니까 베타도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베타 플러스 일. 여기서도 근을 다 구하게 된 거고요. 근을 구했으니까 두 허근의 곱이 오다. 얘랑 얘랑 곱하면은 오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오라고. 자, 그럼 전개를 해볼게요. 얘는 분모가 사분의 알파 베타 이거 전개하는 겁니다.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은 오가 되니까 사, 오, 이십 되면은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십구가 되겠죠. 근데 여기 문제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육이라고 했어요. 육이라고 위에서. 여기다 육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육 넘어가면 알파 베타가 십삼이라고 나오게 된다.
네, 십삼이라고 나오게 되고요. 그럼 여기서 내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 있잖아요. 얘를 살짝 전개해 놓으면은, 전개하지 말까? 근계수로 풀어도 되고 전개해서 풀어도 됩니다. 자, x의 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라고 하고 그냥 전개할까? x 플러스 삼이고 알파 더하기 베타는 육이었고요. 여기서 육이었고 알파 베타는 십삼이었어요. 뭐 근계수로 해도 됐겠지만 그냥 이걸로 다 왔으니까 계산해서 에이비씨에 뭘 구하라는 거야? 합을 구하는 거네요. 자, 에이비씨 합을 구하려면 굳이 다 전개할 필요가 없이 뭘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피일을 생각을 하면은 피일이 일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여서 얘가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기 좀 편하게 생겼어요. 다 전개하기 귀찮아가지고 요거를 여기다 일만 집어넣으면 돼. 일 집어넣으면은 얘는 사 곱하기 일 빼기 육 플러스 십삼이 되는 거예요. 일을 집어넣은 거. 그럼 사 곱하기 이거 하면은 음, 사 곱하기 십사에서 육 빼니까 사 곱하기 팔 되겠죠? 또 삼십이라고 하면 안 되고 여기 일이 또 있어요. 일이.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삼십이 빼기 일이 된다. 삼십일이다. 정답이 일 번 되겠죠. 계산이 좀 많지만 조금 빠르게 해줘야지 뒤에서 시간 확보를 할 수 있겠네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쳤어! <laughs> 마음이 온다 지금.